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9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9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9절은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함께 읽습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아멘.
아멘. 일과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하라 기도회를 시작한 지 벌써 4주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주는 우리 안도훈 목사님이 일과 소명이라는 주제로, 우리 두 번째는 임사무엘 목사님이 일과 관계라는 주제로, 또한 세 번째는 권순우 목사님이 일과 재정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일과 가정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임사무엘 목사님을 따라해봤습니다. 걱정도 되고 잘할 수 있을까 두려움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이렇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함께 이렇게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전도서 말씀을 통해 일과 가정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을 붙들고 마음 가운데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간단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또 깨끗한 옷을 입고 기름을 머리에 바르고 사랑하는 아내와 즐겁게 살아가라 말합니다. 간단하죠? 가정을 이룬 사랑하는 아내와 잘 먹고 잘 살아라. 이게 본문의 내용이죠. 오늘 여러분 어떻게 잘 사셨습니까? 아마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오늘 새벽부터 각자 각자 삶의 무게를 감당하면서 각자의 방식으로 이 질문에 대답하며 아마 오늘 여기까지 살아오셨을 겁니다. 직장인들은요, 새벽부터 일어납니다. 자신이 일하는 그 터전을 향해 제 시간에 그 자리에 있기 위해 새벽부터 일어나 자신의 일터로 향합니다.
야근으로 인해 퇴근이 늦으면요, 돌아와서 잠든 아이의, 잠든 배우자의 얼굴을 한번 물끄러미 바라보는 것이 하루의 전부일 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겠지만요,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 참 큽니다. 회의, 일, 또 회의에 따른 후속 조치, 또 업무 시간을 마감 시간을 맞춰야 하는 그 압박감과 긴장감들, 그런 것들을 위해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하루를 보내죠. 그리고 가족과의 시간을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보고자 일 처리의 효율을 따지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효율적인 업무 일정을 세우죠. 그런데도 부족한 시간과 그런데도 부족한 그 업무에 대한 그 압박 때문에 그 스트레스로 하루를 채우는 게 직장인의 하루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요, 가정과 또 직장에서 밸런스를 잡는 게 참 어려워집니다. 아이가 성장해 갈수록 아이에게 신경을 써야 되고 아이에게 관심을 가지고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아이가 원하는 거를 지원하고 싶어하죠. 그런데 회사에서 직급이 높아질수록 결정해야 할 것들이 많아지고 무거워지죠. 또 그 결정의 무게를 감당해야만 합니다. 그러니 시간이 갈수록 가정과 일, 그 사이의 밸런스를 잡기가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죠. 직장에서 인정도 받고 싶고 또한 아이의 아빠로서 또 아이와 함께 지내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 가운데 어디에도 제대로 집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은요, 한계를 느끼고 좌절하기도 하고요, 또 나 스스로의 모습에 실망하기도 하고 또 진탕 술에 취해 하소연해보기도 합니다. 또 그 사이 어디에서 속 시원하게 말할 수도 없고 가장이라는 이름, 그 무게를 버티며 그 자리를 지켜내야만 할 때가 있죠. 제가 화자를 남성으로 이야기했지만 남성이든 여성이든 직장인으로 가지고 있는 고민은 아마 동일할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나는 잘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답할 새도 없이 하루를 바쁘게 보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에요, 저희 아내가 집을 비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내가 없을 때 제가 큰딸, 초등학교 4학년인 큰딸, 그리고 6살인 작은 딸 하루 종일 책임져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새벽 예배를 다녀와서 아이들이 먹을 걸 간단하게 아침 준비하고요, 아이를 깨워서 씻기고 옷 입혀서 학교에 보내고 어린이집에 데려다 놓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고 있다가 오후가 되니까 큰아이가 문자를 합니다. 아빠, 나 집에 왔어. 그러면 이제 큰아이한테 전화를 해서 그 간식 챙겨놨다. 그거 먹고 공부해라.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일을 하죠. 저녁 퇴근을 하면요, 퇴근 시간에 어린이집에 가서 그 둘째를 픽업해가지고 집에 가서 저녁을 또 먹여야죠. 저녁을 먹이고 그 아이들 둘이 서로 놀고 있을 때 설거지하고 빨래 개고 집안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허겁지겁 제 몸을 씻고 아이를 재우죠. 그리고 분주하게 내가 오늘 뭐 했지? 한 번씩 생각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거, 내일 아침에 아이들 뭐 먹이지? 그거 딱 체크해놓고 그리고 이제 잠에 드는 거죠. 제가 간단하게 글로 이야기했을 때 뭔가 우아해 보이죠? 아름다워 보이죠? 그런데요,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숨겨진 이야기들이 참 많은 겁니다. 육아라는 게 어떤가요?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어서 힘들어요. 내가 말하고 내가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그대로 잘 실행해주면 좋은데 그렇게 되지 않죠. 내 뜻대로 아이들을 움직이기 위해 어떨 때는 괴물이 됩니다. 제가 심방을 하다 보니 어떤 젊은 어머니들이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내가 어느새 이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데 어느새 제가 괴물이 되어 있는 제 모습을 봅니다 라고 말했던 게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라고 마찬가지일까요? 아니, 저라고 뭐 다를 바가 있습니까? 저도 아이들을 제 뜻대로 제 시간에 무언가를 하게 하기 위해선 저도 똑같이 괴물이 되어야죠. 큰 소리치고 화내고 윽박지르고 먹어, 씻어, 자, 공부해. 이렇게 재우려면 큰 소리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이 삶을 하루 동안 해봤는데요, 이게 맞벌이 직장인의 삶이 이렇겠구나 싶더라고요. 이렇게 분주하며 육아하며 사는 삶, 내가 잘 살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할 시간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 버텨야 하는 삶, 이게 맞벌이의 삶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분주하며 사는 분들 아마 제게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목사님, 이렇게 바쁘고 분주하고 정신없이 사는데 어떻게 즐겁게 잘 살 수 있습니까? 그거는 잘 사는 거, 그 가진 사람만, 돈 있는 사람만 누리는 거 아닙니까? 라고 제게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잘 사는 건 지금 내게 허락된 게 아니라 언젠가 이루어질지 모르는 미래에 이루어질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며 지금의 내 삶에서는 그냥 조금이라도 벗어나기만 원하는 게 우리의 삶의 모습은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것 때문에 내 행복을 뺏기고 있다 느끼는 거죠. 내 통제를 따르지 않는 아이들 때문에, 아무리 말해도 변하지 않는 내 배우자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질 기미가 없는 나의 경제적 상황, 내 즐거움을, 내가 잘 살 기회를 빼앗고 있는 것 아니냐 반문하며 살아가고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렇게 두 아이들을 씩씩대며 아이를 들쳐매고 한 아이를 들쳐매고 하나의 손은 끌고 가고 있을 때 아마 그때 누군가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아, 보기 좋다. 좋을 때다. 아유, 지금이 딱 좋을 때야. 그런데요, 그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죠? 화가 나죠. 아니, 지금이 다시 오지 않을 좋은 날이라는 거는 알지만 지금 내 상황은 시궁창 같고 말이 듣지 않는 이 두 아이들을 어떻게든 핸들링해야 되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놓고 싸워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 지금 내 삶이 어떻게 좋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냐? 우리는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앞으로 오지 않은 그 미래가 지금보다 낫고 지금보다 수월하며 앞으로는 더 잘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상황이 달라지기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될 거라는 생각, 시간이 조금 지나면 내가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될 거라는 생각. 우리 학생들도 여기 있는데 내가 그냥 시간만 조금씩 지나면 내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될 거라는 생각? 아니요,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우리가 미래가 좋을지 나쁠지는요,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내가 소유하고 내가 바꿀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컨트롤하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대신 결코 통제할 수 없는 미래의 삶, 그저 언제 이루어질지 알지 못하는 미래의 삶, 나중에는 괜찮아지겠지, 그때는 괜찮아지겠지, 그때는 괜찮아지겠지 라고 하루하루를 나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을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전도서 3장 1절, 11절, 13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의 메시지는요, 삶에 가득한 이 좋은 때 혹은 나쁜 때 우리가 통제할 수는 없지만 우리 삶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 때 안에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단순히 좋은 때가 오고 단순히 나쁜 때가 찾아올 것이다, 뭐 이런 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 가운데에 내 삶이 그 안에 있고 내 삶에 대한 답을 내 스스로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네가 알지 못하는 그 때 가운데 하나님을 보고 살아가라 라는 게 이 본문 전도서 3장의 말씀이죠. 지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때가, 내 인생의 때가 내 것이 아님을 안다면 지금 내가 걸어가고 있는 지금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대에 그 가운데 지금 일부이며 이것을 내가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써내려가실 나의 시간에 나를 맞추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때가 여기인데 하나님 왜 하나님의 때는 여기입니까? 하나님을 향해 나의 때와 당신의 때가 왜 다릅니까? 하나님을 향해 말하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나를 맞추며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 자신의 삶에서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컨트롤할 수 있는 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하나님의 선하고 지혜로운 때 가운데에서 만들어져 가는 인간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을 컨트롤할 수 있어, 내가 내 삶을 내가 나의 때를 조종할 수 있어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고 있어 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내게 주어진 삶이 우리에게 선물로 다가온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피조물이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삶은 내 손에서 내가 만들 수 있는 나의 창조물이 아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옷을 샀습니다. 옷을 샀더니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옷이 좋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것을 사기 위해 열심히 발품을 팔고요, 열심히 다른 것도 알아보고요, 어디에서 사는 게 가장 싸고 가장 가치 있게 살지, 살 수 있을지 열심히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샀어요. 우리는요, 우리 삶 가운데 많은 걸 사요. 소유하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싸게 사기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합니다. 물건에 가격을 매기고요, 어떤 이것 저것 비교하면서 조금 더 좋은 물건을 조금 더 저렴하게 사려고 노력하죠. 그런데요, 상품은 그렇게 가치를 매기고 좋은 것을 싸게 사기 위해 열심히 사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한 가치를 매기며 살아갑니까? 우리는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의 가치를 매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가치는 지금 상황은 우리가 벌어들이는 수입에 따라서 우리 인간의 가치를 매기죠. 너는 얼마 버니까 요 정도, 너는 얼마 버니까 이 정도. 그런데요, 우리의 가치는 우리가 무언가를 얻고 우리가 무언가를 사고 우리가 무언가를 소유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는 구입하고 소유하는 게 아니라 우리와 관계 맺은 사람들과 관계 맺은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나를 줄 수 있는가, 거기에 우리의 가치가 있는 거죠. 엄마 아빠의 사랑을 구하는 자녀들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나를 내어줄 수 있는가? 직장 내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직장 동료와 후배와 상사 가운데 나의 시간을 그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가? 오늘 내게 당연하게 주어진 옷과 밥과 차, 모든 것들, 그런 것들 당연하게 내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것을 주기 위해 누군가가 나에게 이것을 주었고 내가 이것을 지금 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무언가를 더 소유하고 있는가, 내가 무언가를 더 가지려고 하는가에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위해 선물로 줄 수 있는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일터 가운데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나를 선물로 줄 수 있는가, 우리는 스스로 물어보아야 합니다. 가족 내에서 이렇게 모일 때 아마 바쁘지만 가족 내에서 모이면 아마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여보, 승진은 언제 해? 여보, 월급은 언제 올라? 야, 공부 몇 등이니? 시험 몇 점 맞았니? 그거 가지고 대학 갈 수 있겠어? 그런데요, 그렇게 일로만, 우리 가족들이 일로만 만난 사이 아니잖아요. 얼굴 바라보고 월급 얼마인지, 몇 등인지, 어느 대학 갈 건지 우리 그거 물어보려고 가족으로 모인 거 아니잖아요. 바쁘게 살아가는, 그럴 수 있죠. 바쁘게 살아가다 우리는 상대방 가족들의 얼굴을 바라보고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 어떻게 공부하면서 어려운 거는 없니? 직장 내에 혹은 가족, 그 가정생활 꾸리는데 어떻게 불편하거나 어려움은 없니? 서로 물어보고 있습니까? 그럴 시간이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까? 그걸 위해 우리는 나를 스스로 그 사람에게 주고 있습니까? 시간 내는 거 그렇게 우리 아까워하잖아요. 나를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시간을 내어 그렇게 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일터에 세우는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일하라 기도회죠. 일터에 세우는 하나님의 나라. 일터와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성경은 많이 가져라, 많이 소유해라, 많이 벌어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서 소유보다 다른 사람과 함께 내 시간과 에너지와 재물을 나누어라. 직장과 가정에서 자기 시간과 힘과 에너지와 재정을 함께 나누며 그 삶을 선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야말로 일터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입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죠. 메시지 성경에 오늘 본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명을 붙잡아라. 신나게 빵을 먹고 힘차게 포도주를 마셔라. 그렇게 네가 기뻐할 때 하나님도 기뻐하신다. 아침마다 축제 옷을 입어라. 깃발과 스카프를 아끼지 마라. 너의 위태로운 인생에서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하루하루를 즐겨라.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것이 생존이라는 도구의 대가로 받는 전부다. 하루하루를 최대한 잘 사용하여라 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삶을 즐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냥 먹고 마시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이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면 우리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을지 예시를 적어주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지금 우리의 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운동하고 자전거를 타고 지금 아름답게 피고 있는 벚꽃을 즐기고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과 함께 웃고 부모님에게 전화도 하고 자녀들에게 잘 지내고 있는지 편지도 한번 쓰고 가보지도 못한 어딘가를 여행하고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내어 아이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하나님의 선교 사역에 함께 참여하고 나를 누군가에게 선물로 주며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그렇게 살아라 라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시겠나요? 이렇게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가장 쉬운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들숨과 날숨 법칙 아십니까? 잘 모르세요? 여러분, 대화하다가 들숨, 날숨 한번 해보세요. 누군가가 물어봤어요. 목사님, 밥 잘 먹었나요? 라고 했을 때 날숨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되는데요. 누군가 제게 물어봤어요. 목사님, 밥 식사 잘 하셨어요? 네. 어때요? 좀 다르지 않나요? 여러분, 뭔가 반응할 때 이게 아니라 오, 오, 오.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 누군가 대화하고 관계 맺을 때 이렇게만, 처음 시작을 이렇게만이라도 해보세요. 대화를 할 때 이렇게 시작하면 다를 겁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물어보았을 때 네, 힘을 쭉 빼면서 기운 없이 이렇게 말하면 누군가가 대화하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누군가가 대화할 때 처음 시작할 때 네, 오, 숨을 들이마시면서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을 선물로 받아들이며 함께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제가 그냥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함께 일과 가정이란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일과 가정 두 가지 가운데 밸런스를 잡는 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이든 가정이든 이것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주어져 있는 때이며 이것이 내게 선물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며 살아갈 때 우리는 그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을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과 지금 이때를 선물로 받아들이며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